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발렌타인데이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마시멜로 발렌타인데이 버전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노래 들으시고 우리 전국에 계신 커플들 더 뜨겁게 사랑하시고 솔로분들 빨리 좋은 짝 만나시길 바랍니다. 어, 특히요 제가 이 영상을 꼭 봤으면 하는 오빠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 매니저 정현오빠. 네, 정현오빠가 누구인고 하니, 저 마시멜로 무대할 때 옆에서 이렇게 큰 마시멜로 인형 탈 쓰시고 막 아, 이렇게 춤추시는 분 있잖아요. 이분인데요. 정현오빠가 저랑 같이 무대하면서 몸고생, 마음고생 너무 고생이 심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꼭 예쁘고 마음 씨고온 여자친구로 마음을 위안 좀 받으시라고요. 제가 특별히 선물까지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네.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요 문자가요. 사랑의 룬 문자라고 합니다. 이게 있으면 커플들은 아까 말했듯이 더 사랑할 수 있고 솔로들은 새로운 짝을 빨리 찾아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제가 오빠 드릴 테니까요. 이거 가지고 하루빨리 이쁜 여자친구 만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 오빠가 오늘 좀 맞출 필요가 있어요. 오빠 얼굴도 생각하시고 하셔야죠. 네. 아무튼 우리 마음씨 곱고 착한 우리 정현 오빠! 우리 이런 오빠의 매력에 풍덩 빠질 착한 여자분, 하루빨리 나타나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우리 정윤 오빠를 비롯한 모든 솔로분들도 하루빨리 예쁜 사랑하시고요. 이쯤에서 노래 선물 나갈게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한 해피발렌타인 되시길 바랍니다. 완벽해 비교 분석해봐도 다른 애들과는 다르지 나는 심해 부족해 you yeah. 여러분, 예쁜 사랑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